그래서 살쪘나? 아우, 작작 좀 먹어. 아씨. 핑크 말고 딴 거 해볼까? 분명 커피 그 반 마셔보면 엄청 놀릴 텐데. 난 너무 매력있어. So cool.
저기 제발 좀 지워주시면 안 될까요? 예?
싫은데? 나 우울할 때마다 꺼내서 볼 건데요.
에?
알! 일로 와봐. 야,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어, 진짜?
안 돼요! 아우, 내가 왜 그랬지? 그래도 알은 예쁘다고 할 텐데.
뭐야? <laughs> 야, 진짜 터지겠어.
야, 웃지 말고, 야, 이거 좀 도와줘봐, 이거. 이게.
야, 좀 가만히 있어봐. 잠깐만, 야, 숨 좀 참아봐, 좀. 야, 배도 좀 넣고. 야, 진짜 좀 된 것 같아. 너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 안 그러면은 완전 터지겠어. 야, 있잖아. 이거 좀 진하지? 그나마 이게 조금 더 수수해 보일까?
야, 뭐라도 다 예쁜 애가 왜 갑자기 신경을 쓰냐? 아무거나 해.
아니, 뭐 그냥.
야, 당신 스타일대로 해요. 이제 와서 뭐 어떡해. 걔 바뀌나?
저기 희봉아. <clears throat> 있잖아. 나 이거 입으면은 너무 예쁘고 인형같지? 그나마 이게 조금 더 사람 냄새나고 정감 있어 보이나? 이렇게 친구로 다가서기 편하고?
차라리 스커트보다 바지를 입던지.
그럴까? <clears throat> 야, 너도 귀걸이라도 좀 해. 좀 허전해 보인다. 내 화장대 위에 큐빅 박힌 거 있지? 그거라도 좀 하고 가.
정말? 야, 고맙다. 어? 야야, 그거 괜찮다.
이거? 그래. 고마워.
아, 이거 보세요. 세탁기 돌리면 완전 물바다 된다니까요.
아, 배수관 어디가 막힌 것 같은데 일단 빨리 최대한 고쳐드리도록 할게요.
당연히 그러셔야죠.
아니 근데 그쪽 잘못 아니에요? 아니 멀쩡했던 배수관이 왜 막혀요?
그럴 리 없습니다. 머리카락 하나까지 깨끗하게 다 치우니까. 집 관리에 신경 좀 써주세요. 당장 밥은커녕 빨래도 못하게 생겼으니까.
아니 딴 것도 아니고 무슨 빨래 하루 이틀 못한다고 뭐 큰일 나요.
큰일이죠. 밖에서 온갖 세균이 묻은 더러운 옷을 어떻게 안 빨아요.
배수관이 막혔다고?
아, 선생님 오셨어요?
응.
일단 세탁소 비용 줄 테니까 일단 거기다 맡겨요.
모르는 사람들 옷이랑 섞이는 거 좀 찝찝한데.
그럼 고쳐질 때까지 우리 집 세탁기 쓰는 게 어때?
우리 집 세탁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거기 어떻게 써 불편하게.
아, 그렇지?
뭐 어쩔 수 없네요. 세탁소보단 낫겠죠.
아, 제발 제수탱이 밥맛보다 알이 먼저 나오게 해주세요.
희봉 씨. 고춧가루 안 끼셨는데요?
네? 아, 양치질을 하긴 했는데. 출근하세요? 와, 어떻게 이렇게 자주 마주치지? 완전 우연이다, 우연.
오늘은 분홍색 옷 입으셨네요. 아, 완전 잘 어울려요.
아, 네.
근데 희봉 씨랑 저랑 맨날 출근길마다 마주치는 거 보면 우리 텔레파시 통하는 거 같지 않아요? 완전 잘 맞나 봐요.
잘 맞아요?
안에 있는 거 다 보여요. 빨리 문 열어요.
아, 뭡니까? 아직 오픈 준비 안 됐어요.
아니, 나 지각이란 말이에요. 빨리 커피 한 잔만 주세요.
아, 지각인데 커피를 왜 마셔요? 아, 그냥 가요.
아니, 뭐 지각이라고 커피 마시지 말란 법 있어요? 빨리요.
손자국 나잖아요. 아, 손 떼요. 자.
<laughs> 카페 라떼요.
네, 언니. 혹시 남자한테 텔레파시가 통하는 것 같다는 말, 그러니까 우리 서로 잘 맞는 것 같다는 말 들어본 적 있어요?
셀 수 없이 들어봤지. 보통 그 작업 멘트인데 우린 잘 통해. 우린 잘 맞아. 밑밥 던지는 멘트.
작업 멘트요? 그런가?
<laughs> 아, 참. 그거 잘 안 지는 건데 창고에 오일 지우는 약품 있는지 찾아볼게. 일단 제 가운 입고 있어봐.
네. 아, 어떡하냐.
안녕하세요.
어? 여기 웬일이에요?
이거요. 이거 알이 놓고 간 서류요. 아, 귀찮아 죽겠네.
형! 형 왔어? 예. 네. Thank you, 형.
아, 더러!
이따가 밤에 형이 좋아하는 저녁 사갈게. 뭐, 오므라이스? 케밥?
지호 씨 오므라이스 좋아해요? 의외로 애들 입맛이네요.
나 갈게.
아, 형. 온 김에 얼굴 마사지 받고 가.
됐거든.
그러지 말고 받고 가요. 모낭충 검사해줄게요.
모낭충이요? 저 그런 거 안 키우거든요.
알이랑 같이 살잖아요. 알은 여기저기 여행도 많이 했고, 노숙자랑 생활도 했었었고. 방금 모낭충 옮겼을 것 같은데요?
아우, 아우, 꽉 껴. 아, 진짜 숨도 못 쉬겠네 이거. 언니.
이거 좀 내려주세요. 아, 진짜 꽉 껴가지고 숨도 못 쉬겠어.
아, 뭡니까 아줌마?
어? 아니, 그쪽이 왜?
근데 그 옷은 뭡니까? 핑크 소세지 터졌어요?
터진 거 아니거든요. 몸에 꽉 낀 건데.
터진 거나 꽉 낀 거나. 에휴.
아이씨. 분홍 소세지가 뭐가 어때서, 어? 맛만 좋구만. 밥맛 채스탱. 아이씨. 아우, 취한다, 취해, 진짜. 아우, 진짜.
아, 두 사람이 여기 왜?
아, 배수관이 막혀서 빨래 좀 하러 왔어요. 근데 그거 거꾸로 입으신 것 같은데.
네?
<laughs> 덤봉 대시는 건 집에서도 여전하시네요.
아니에요. 이거 패션이거든요, 패션. 원래 이렇게 입는 거예요.
아, 시끄러워. 아니, 왜 둘이 여기 있어요?
분홍 소세지가 지금 분홍 소세지 먹는 겁니까?
에?
아우, 웬 분홍 소세지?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야.
어우, 지저분하다.
우와,
어우, 저기 무슨 여자 방이야.
야, 이 시간에 둘이 여기 왜 왔대?
아, 몰라, 몰라. 배수관이 막혀서 빨래하러 왔대.
아, 쪽팔려, 쪽팔려. 이 꼬라지로, 이 꼬라지로.
아, 나도 완전 쪽팔려. 바지도 거꾸로 입고 내 방 이렇게 더러운 것도 보이고.
그래도 넌 나보다는 낫지, 어? 이 내 오빠라 이게 여자의 옷차림이냐?
그러게, 너는 좀 평소에 예쁘게 좀 입지. 정말. 어? 야, 너 옷에 밥풀 묻었어.
어? 아, 이 뭐야? 아, 이 뭐야? 야, 너도 그 송수터 붙었어 거기.
어, 정말?
아, 나 진짜. 아우.
이따 상록 아저씨 그 아들내미 결혼식 갈 건데 같이 갈 사람, 뷔페 먹을 사람.
저요.
아우 정말 이제 못 먹고 죽은 귀신들이 붙었나 어쩜. 아, no no no.
장모님도 같이 가시죠? 천살딸 다윤이도.
아우 일 없어. 나는 우리 친구들하고 우아하게 호텔 커피숍에 나갈 거야.
전 도서관이요.
나도 일 있어서 미안.
아, 미안하긴. 그러면 희봉이랑 지윤이.
전 안 갈래요.
나까지 가면 뷔페 싹쓸이라고 눈총 받을 텐데 됐어 나는. 그나저나 아빠, 어제 아래층 사람들 오면 온다고 미리 말 좀 해주지. 나 완전 후줄근하게 입고 진짜 창피하게.
왜? 우리 희봉이는 옷대가 나가지고 무엇을 입어도 다 이뻐 보여요. 왜?
아, 근데 그 201호 남자 결벽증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어저께도 세탁기 돌려놓고 좀 이따 또 온다 그러지 않았어?
또요?
또?
언제요?
언제요?
어제 아까 전화 왔어. 금방 온다고.
얘 왜 이래?
뭐야?
아씨, 이건 너무 오반가?
야, 너 어디 나가? 왜 갑자기 안 입던 치마를 입고 그래?
아니 뭐, 야, 그러면 너는 웬일로 청소를 다 하냐?
아니 뭐 <clears throat> 운전하라며. 야, 근데 너 그 치마 입을 거면 위에 다른 거 입어. 완전 안 어울려.
그래? 야, 너도 그 뭐 청소하려면 그렇게 대충대충 지저분하게 하지 말고 야, 여기다가 막 이렇게 담고 그래.
아, 그래? 그럴까?
야, 그러면 이건 어때 위에?
그거 괜찮네.
왜 혼자?
왜요? 뭐 나 혼자 오면 안 됩니까? 아니, 근데 어디 외출합니까? 이렇게 잔뜩 차려입고.
원래는 집에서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어제 옷이랑 너무 다른데 일부러 과하게 꾸민 거 티 나거든요? 어우, 립스틱도.
아, 아니에요. 어제 그 옷은 실수고 원래는 이렇게 꾸미고 있어요, 집에서는.
그렇구나. 근데 그 꾸미면은 이쁘다더니 대체 언제쯤?
아씨, 그만 좀 놀려요.
어? 왔어요? 어제는 내가 좀 피곤해서 방 청소를 못한 건데.
근데 그나저나 그 팔찌는 언제 줄 겁니까?
어? 팔찌? 그게 뭐예요? 왜 둘만?
아, 뭐 그런 게 있어요. 헤라봉레스 씨, 이제 그거 좀 내놓죠?
싫어요.
오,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본데 그 동영상 안 지웠거든요.
아, 진짜. 아, 비밀이랬잖아요. 빨래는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웃기는 여자야.
뭐야, 비밀은 또 뭐고.
삼촌, 형, 백두장사 소시지 먹을래?
나는
무슨 소세지?
백두장사. 이거 먹으면 힘이 됐다 세지는 소세지래.
힘이 세진다고?
뭐야? 소세지가 그렇게 웃겨?
아니, 내가 좀 웃긴 생각이 나가지고. 야, 서준아, 나도 하나 줘봐.
응. 아니, 형 그렇게 웃는 거 처음 본다. 아, 빨래 시간 다 됐네. 내가 가져올게.
예, 내가 갈게.
아니, 됐어. 이따 또 무슨 잔소리 하려고. 내가 가져올게.
야, 내가 간다니까. 아, 참.
아, 이거 <laughs> 우리끼리만 먹으러 가서 은근 미안하네. <laughs> 점심 잘 챙겨 먹고.
알았어. 다녀오세요.
아, 배고프다. 희봉아, 네가 밥해라. 김치볶음밥?
귀찮다. 그냥 시켜 먹자.
배달 음식 별론데.
어? 누구세요?
어?
아, 실례하겠습니다. 빨래 좀 가지러 왔어요.
아, 네.
지호 씨는 안 왔어요?
아, 아까 형이 빨래해서 지금은 제가 가져가려고요.
점심은 드셨어요?
그게 이 싱크대도 같이 막혀서 그냥 저희 시켜 먹으려고요.
그러면 저희 집에서 같이 먹고 갈래요? 막 밥하려던 참인데.
귀찮다며. 그냥 시켜.
아, 집밥 먹고 싶긴 한데 괜찮으시면 해주실래요? 지호 형도 부르고.
그래요. 해먹는 것도 좋겠다.
뭐야, 아까는 시키자더니.
그러면 뭐 드시고 싶으세요? 괜찮으면 김치볶음밥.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야, 너 아까 김치볶음밥 먹고 싶다며.
<laughs> 갑자기 막 오므라이스가 땡기네. <laughs>
저 혼자 해도 되는데.
에이, 둘이 하면 빠르잖아요.
나도 도와줄까?
야, 됐어. 네가 뭘 할 줄 안다고. 나가 있어. 나가, 나가.
그냥 있기도 그렇고.
아, 괜찮은데 그냥 있지.
아, 근데 저희 밥은 있어요?
네?
어? 아, 밥이 없네요.
진짜요? 아, 쌀도 없네. 새로 부어야겠다.
왜 이렇게 감자가 무거워?
어우, 조심 조심. 아니, 제가 들어드릴게요.
아, 네.
아이고, 아이고. 아, 왜 이렇게 무겁지?
잠깐만요. 금방 도와드릴게요.
뭔데? 무슨 일이야? 왜 불렀어?
아, 형. 아, 오늘 여기서 밥 먹자. 희봉 씨가 집밥 해준대.
아, 나도 돕고 있는데.
왔어요?
알 좀 도와줄래요?
헤라봉레스가 웬 엄살입니까? 고가 쌀푸대 갖고.
엄살 아니에요. 이거 진짜 무겁단 말이에요.
연약한 척은 안 어울리거든요.
진짜 더러워서. 됐어요? 됐죠?
역시 헤라봉레스. 아, 그 빨래 갤 건데 같이 하죠?
싫은데요? 밥할 건데.
그럼 그거 내가 도울게요.
무슨 사고를 또 치시려고. 어디 보자, 동영상이 어디 있더라?
알았어, 할게요. 아, 진짜.
그럼 우리끼리 할까요? 제가 밥 할게요.
헤라봉레스 씨, 집중 안 합니까? 이게 팍팍 당겨서 접어야지 주름이 펴지죠.
아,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하든가.
어디 보자, 동영상이.
아, 참. 이렇게 팍팍 당기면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아, 무슨 지금 줄다리기 합니까? 하여튼 힘은 엄청 세.
어? 왜? 요리가 잘 안 돼? 내가 할까?
아니, 타블렛 PC 가져가려고 레시피 보게.
아, 이거.
네?
그쪽이 좋아하는 거.
뭐 이래. 아유, 진짜 씨.
많이 먹고 역도 다시 도전해요. 소질 있다니까.
됐거든요.
왜요? 그쪽이랑 딱 어울리는구만.
아, 무슨 감자를 깍두기처럼 더 작게 썰어야죠.
그냥 이렇게요? 칼이 잘 안 되나?
어휴, 조심조심. 아, 위험해요.
아, 그런가? 생각보다 칼질이 좀 어렵네.
아, 아이고. 물 마시려고?
아휴, 자, 봐요. 이렇게. 이렇게 썰어야죠.
아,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요?
<laughs> 아, 아니요. 자, 이렇게. 이렇게요.
아, 이렇게요?
아, 네.
아, 땀난다.
어휴, 조심해요. 위험하다니까. <laughs> 맛있게 드세요.
제게 양이 많은데요? 아, 아까 배고프다 그랬죠? 이거 드세요.
난 괜찮은데. 아, 아까 지윤 씨가 더 드시고 싶다고 하셨죠? 자, 오므라이스 더 드세요.
난 원래 이렇게 많이 안 먹는데. 지호 씨 오므라이스 좋아하신다면서요? 지호 씨가 많이 드세요.
나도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많이는 안 먹거든요. 누구란 모를까. 드세요.
괜찮아요? 여기요.
아, 네.
근데 지훈 씨 기침 자주 하시네요. 그때 이탈리아 식당 테이블 밑에서도.
그건 비밀이랬잖아요.
비밀이요? 뭔데요?
아, 맞다. 아, 비밀인데. 아, 죄송해요. 이게 비밀이라서요. 네.
네.
저기, 아까 지호 씨랑 단둘이 비밀이라는 거 그거 뭐야?
아니 뭐 별거 아니야. 야, 그러는 너는 아까 아리랑 비밀이라고 했던 거 그거 뭐냐?
나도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면 말해줘도 되겠네.
아, 얘기하기 좀 그래. <clears throat> 아, 그럼 너는? 너도 별거 아니면 얘기해.
아니, 나는 좀 말하기가 그래.
뭐야, 너 아주 웃긴다. 별거 아니라면서 왜 이렇게 앞뒤가 안 맞아?
그럼 니도 웃기거든?
야, 완전 웃기지?
좀 진짜 웃긴다. 대박이야, 뭐야?
아, 얘 진짜 미친 것 같아.
내가 보여주지 말랬잖아요!
왜 이래요 진짜?
내가 그렇게 웃겨요? 내가 그렇게 우습고 놀림감 같냐고요?
아니 무슨 뭐 오해가 있나 본데요.
지워요, 당장! 야!
아, 또 손가락으로 부러뜨리려고 그래요?
진정해요, 희봉 씨. 저희 서준이가 보낸 동영상 보고 있었는데.
에?
아씨.
어?
아, 그놈의 힘자랑 좀 그만하면 안 됩니까?
아니, 나는 자꾸 동영상 가지고 놀리길래 알아태도 보여준 줄 알고.
아, 뭔데 그래요? 둘이 사이좋게 잘 지내다가 갑자기?
기는 이 폭력 아줌마랑 누가?
저도 그쪽 비호감이거든요.
아, 자자. 둘이 오해였으니까 화 풀어요. 점심 대접은 저희가 받았으니까 저희가 이번에 대접할게요. 형, 저번에 선물 받은 와인 있지?
있으면 왜?
그러지 말고 그거랑 와인 한두 병 더 사서 우리 카페에서 같이 마시자.
와인요?
<laughs> 그저 술이라면 좋아서는.
누가 그쪽이랑 마신대요?
그만요. 둘이 붙어있으면 계속 싸울 것 같으니까 지훈 씨랑 지호 형이랑 같이 와인 사와요. 제가 희봉 씨랑 와인잔 세팅할게요.
지호 씨랑요? 뭐 좋아요. 옷 갈아입고 올게요.
저도요?
아이씨, 넌 괜히 쓸데없이.
아, 왜? 좋잖아.
나도 스파클링 와인 좋아하는데 취향은 비슷하네요.
전 아니거든요. 누가 와인에 대해서 영 문외한일까 봐 그냥 달달한 걸로 하나 산 겁니다.
누구요? 희봉이요?
그럼 누구겠어요? 그쪽은 와인 잘 알 거 아니에요?
아, <laughs> 네, 뭐. 아, 저기 궁금한 게 있는데.
아, 근데 진짜 희봉 씨랑 동갑입니까?
네? 아, <laughs> 안 믿기죠? <laughs> 제가 좀 어려 보여서.
에이, 그건 아니죠. 그 희봉 그 아줌마가 나이가 좀 들어 보이는 거지. 어쩜 옷을 그렇게 촌스럽게 입는지. 쇼핑은 어디서 한답니까?
그런 건 잘 모르는데.
머린 또 왜 그런 건지. 미역을 널어놓은 것도 아니고.
아, 미역.
이거 하나 먹어볼래요?
네? 맛있네요. 저기 알은 어떤 음식 좋아해요?
저는 뭐 뭐든지 다 잘 먹죠? <laughs> 희봉 씨도?
네.
지윤 씨랑은 식성 진짜 안 맞겠다. 입 엄청 짧죠, 지윤 씨?
아, 네, 뭐.
운동도 엄청 싫어하는 것 같던데. 원래 살이 잘 안 찌는 체질인가 봐요.
아, 뭐, 예.
근데 지윤 씨는 집에서도 실수를 많이 해요? 맨날 다칠 것 같아서 불안하던데.
아, 네, 뭐, 조금? 진짜 소믈리에 같아요.
소믈리에 자격증 있거든요.
진짜요? 대단하다.
진짜 다른 것 같아요. 맛있네요. <laughs> 한번 드셔보세요.
뭐 맛있네요.
<laughs> 그럼 건배! 세계 평화를 위하여 건배! 짠!
이탈리아에선 드라이한 것만 먹었었는데 단 것도 맛있네.
지윤 씨는 어때요?
뭐, 맛있네요.
저도 맛있는데.
당연히 맛있겠죠. 촌스러운 그쪽 입맛 고려해서 사온 건데.
뭐요?
무슨 소주 마십니까? 와인을 목젖을 열고 원샷을 합니까?
참.
아유, 또 이런다. 이게 몇 번째예요, 이게.
좀 취했나? <laughs>
아줌마 뭐예요? 턱에 구멍 났어요? <laughs>
야, 근데 너 엄마가 시킨 일은 다 하고 노는 거야? 빨리 해야 되지 않아?
아니, 내일 하지 뭐. 안주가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하여튼 먹는 거 엄청 좋아해.
일은 하고 놀아야지. 좀 그렇다.
그러는 너는 에스테틱에서 맨날 놀면서.
너야말로 에스테틱에서 맨날 사고치면서?
야, 너나 실수하지 마. 괜히 이 사람 저 사람 걱정시키지 말고. 맨날 덜렁대면서 민폐나 끼치고.
너야말로 맨날 나 걱정시키잖아. 난 네 다리 털들이 걱정되더라. 너 제발 좀 왁싱 좀 해. 무슨 물 주고 다리털 재배하냐?
<laughs> 희봉 씨 다리에 털이 이렇게 많아요?
야, 너는 이럴 시간에 방 청소나 해. 방금도 무슨 옷 갈아입는다고 방을 죄다 쓰레기장처럼 만들어 놓고 말이야.
아, 내가 언제, 내가 언제?
아이, 저기 둘이 왜 그래요? 이거 물 마시고 진정 좀 해요.
나 갈래야!
저도 갈래요.
뭐해? 치워.
야, 왜 치냐?
뭐야, 실수였거든?
어이쿠, 나도 실수다.
아, 뭐야, 넌 실수 아니잖아. 정말. 아, 진짜. 야, 왜 이래? 아, 이거 나.
가만히 있어라, 다친다.
야! 저기, 나 그거.
이불 챙겼지?
어.
응?
네. 선생님.
<laughs> 지금 막 배수관 고쳤어. <laughs> 그동안 불편 많았지?
아니요, 뭐 근데 정말 확실하게 다 고쳐진 거예요?
아, 그럼. 방금 기술자가 다 확인해주고 갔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근데 천천히 고치셔도 됐는데.
에이, 불편한데 얼른 고쳤어야지. <laughs> 자, 그럼 들어가.
예, 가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가자, 들어가자. 아, 빨래하러 갔었어야 되는 건데.
아, 그러게.
넌 왜?
난 그냥 거기 가는 게 좋아서. 형은?
그냥 재밌어서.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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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